승용입니다. 육백구십팔 킬로그램의 평정 체급, 훌치기를 주특기로 하며 왼손의 싸움입니다. 유재훈 중사가 공을 잡았습니다. 두 싸움소 자신들의 라운드 승리 승률 단 한 번만을 남겨두고 거의 올라운드를 찍고 있습니다. 육 라운드 승리가 없습니다. 홍소 승용 거리를 좁혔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홍소 칠 경기 홍소 북산 청소 승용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가운데에서 자신의 힘을 자랑하는 두 싸움소. 상체에 힘을 주고 경기 초반에 기세 싸움 이어나가는 북산 승용. 일 라운드의 승부를 볼 때는 보고요. 또 경기 후반부까지도 충분히 스스로 뛸 수 있는 우수한 싸움소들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상체에 힘을 주고 밀치기. 두 싸움소 오늘 비가 조금 추적추적 내리고 시원한 날에 잘 만난 것 같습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상대를 천천히 알아보면서요. 옆을 조금씩 보고 있습니다. 북산 승용. 상체 힘싸움 쉬지 않고 펼치는 모습. 경기장 상당히 좁게 쓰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힘을 주고 상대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승용 북산. 바깥쪽으로 조금 밀어내게 하는 승용. 몸을 틀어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홍소 북산. 나이도 제법 있고요. 경기 경험 또한 오십 회를 넘는 두 싸움소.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 스스로 이 경기를 운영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을 봅니다. 북산. 밀리지 않고 밀치기 자세 승용. 탐색전을 천천히 이어나간 두 선수. 그리고 옆치기 승용. 받아치는 북산. 다시 밀치기 자세.
북산의 옆치기 막아냅니다. 승용. 반대편 옆에 봅니다. 북산. 옆으로 공을 밀었는데요. 북산. 자세가 무너집니다. 승용의 오른쪽 옆에 봤고요. 북산. 자세가 무너지면서 끝까지 밀지는 못했고요. 상대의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옆치기 기회가 있을 때는 서로 공격을 가하는 두 싸움소. 중앙에 서 있습니다. 청소 승용. 똑같이 가운데에 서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북산. 슬쩍 밀어봅니다. 쭉 밀어봤습니다. 북산. 받아주는 승용. 양측 싸움소가 공격을 가할 때마다 경기장 전체가 술렁이고 있고요. 모두가 숨을 죽이고 이번 제칠 경기 두 싸움소의 움직임을 눈으로 쫓고 계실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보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되겠고요. 경기 중에 저희 안전요원들의 이런저런 지시사항이 있을 때는 너그럽게 따라주시면 보다 원활하게 경기 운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상체 흔들어주면서 힘싸움 두 싸움소. 제칠 경기 북산과 승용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 십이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실한 기회를 찾고 있는 모습의 북산, 승용, 밀치기. 외곽 쪽에 걸쳐 있습니다. 북산. 살짝 더 밀어봅니다. 승용. 더 밀리면 좋지 않다는 것을 알고 밀어보는데요. 북산. 똑같이 밀치기 승용. 중앙을 등지고 있습니다. 청소 승용. 이제 곧 라운드가 넘어갈 시간대. 밀어봅니다. 북산. 경기 시간 오 분이 지나 이 라운드에 들어왔습니다. 외곽 쪽에 있다가 순식간에 밀고 들어온 북산. 두 싸움소 밀고 당기는 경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요. 적당히 많은 전적 경험이 있는 두 싸움소 거의 올라운드를 가지고 있고요. 밀어봅니다. 북산. 되받아치기는 승용인데요. 옆에 내줍니다. 북산. 밀치기 막아내는 승용.
아직 두 싸움에서 힘겨루기 끝나지 않았고요. 상체에 힘을 주고 흔들어 봅니다. 승용, 북산. 이어서 밀치기 자세. 양측 싸움소 그냥 밀치기를 가볍게 가져가고 있다면 상대의 옆으로 고개를 넣었을 때는 한껏 힘을 주고 있습니다. 좋은 판단이고요. 단순한 밀치기로는 앞에 있는 상대를 꺾을 수 없다고 판단을 했는데 두 싸움소 모두 바라보는 상대의 좌측과 우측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것을 상대도 알고 있고요. 밀어봅니다. 북산. 북산의 주특기 막아냅니다. 승용. 반대편으로 옆치기 북산. 한 번 더 막아냅니다. 승용. 좌우 가리지 않고 옆치기를 보여줬던 북산. 그것을 모두 막아냈습니다. 승용. 경기는 다시 원점의 상황. 문장치기를 주특기로 합니다. 북산. 뿔치기를 주특기로 가지고 있다는 승용. 오늘 두 싸움소 자신들의 주특기보다는 밀치기를 기본적인 자세로 유지하면서 옆치기를 보여주는 북산 승용. 버티기 자세. 자세 낮추고 밀치기 북산. 옆을 보는데요. 내 주변을 보이는 승용. 자세 똑같이 낮춥니다. 승용. 반대편 옆치기 북산. 북산. 버티는 승용. 더 밀어보려는 북산. 버틸 수 있을지 밀치기 옆치기 맞았습니다. 멋진 기술로 상대를 돌려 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칠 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 전까지는 묶어를 부리거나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 경기 복승식, 시복승식 묶어를 구매한 고객께서는 제팔 경기 확정 배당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잠시 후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